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관련해서는 거의 날마다 뉴스를 도배하다시피 하네요. 기본적으로는 일자리 감소에 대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 영세기업이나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은 큰 타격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영세기업이나 우리 같은 자영업자에게는 뭔가 새로운 방향으로 도와줄 수 있는 방법, 예를 들어서 카드 수수료를 인하를 한다든가 세금을 경감한다든가 등등의 방법으로 도와줘야 된다 하는 이야기들이 요즘 뉴스에 대부분 도배를 하네요. 사실 시급 1만원 시대가 되면요, 진짜 어려워집니다. 결국 한 사람 고용할 걸 내가 좀 더 고생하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자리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줄일 수도 있다는 거. 또 10,000원이 됨으로 해서 자영업자도 살아남아야 되니까 결국은 제품의 가격을 올릴 거 아니에요. 제품의 가격을 올리면 물가는 또 그만큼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이게 자칫하면 도미노가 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굉장히 위험한 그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비단 이건 자영업자뿐만 아닙니다. 중소기업, 대기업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에게도 올라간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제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물가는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되고 자칫 잘못하면 크게 흔들릴 수도 있겠죠. 기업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전체 경제를 운영하는 데서도 그렇고, 어쨌든 좋은 해결책 쪽으로 나왔으면 하는 게 자영업자인 저로서 할 수 있는 이야기 같습니다. 요즘 은행들이 이제 편의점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시겠지만 카카오뱅크나 K뱅크라고 해서 인터넷 전문은행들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오프라인의 점포보다는 기존 있는 곳에다가 편의점에다가 은행을 넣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 하겠다. 야, 이거는 아이디어입니다. 아이디어.
이미 유통망은 깔려져 있고 그 속에 편의점 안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편의점에 또 수익은 늘어날 거 아니에요. 이건 상생입니다. 상생. 여러분도 편의점을 하시는 분이나 저같이 자영업자, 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전국망은 안 가지고 있고 이러니까 안 되겠지만, 뭐 여러분들 중에는 소상공인하고도 은행이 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아이디어 중에 아이디어 같아요. 여기 보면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CU나 세븐일레븐하고 제휴를 하고요. K뱅크는 GS25C, 신한은행은 CU, 우리은행은 위드미, 뭐 이렇게 해서 소액의 인출이라든가 뭐 현금 이체나 계좌 이체 서비스 같은 걸 한다고 하니까 일거양득일 것 같은데, 은행 입장에서는 점포를 새로 신설하는 비용이 안 들어가고 편의점 입장에서는 새로운 수익원이 생기고, 그러면 일거양득이잖아요. 근데 이제 본사에서 하는 이제 거기서 마진, 편의점 본사에서 마진을 너무 많이 뺏지 말고 지역에 있는 자영업자들한테 좀 많이 돌려주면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상생의 효과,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뉴스를 보면서 찾아낼 수 있는 대박의 아이템이죠. 뭐 대박까지는 아니지만 우리 같은 자영업자에게 이런 이 점포 필요 없는 이게 은행들이 들어와서 같이 할 수 있다면 소상공인들도 굉장히 행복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진짜 카카오뱅크나 K뱅크 이런 데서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볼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이기도 해요. 안전성 문제만 없다면 이런 저희 같은 이런 자영업자들 사무실에다, 아니, 가게에다가 뭐 설치할 수 있는 거죠. 커피 머신, 저희 같은 커피 머신 있는 곳이라든가 조금의 공간을 할애해 줄 수 있으니까. 그러면 자영업자도 살고 K뱅크도 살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야, 역시 저는 신세계의 정용진 부회장을 보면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뭐 대기업을 칭찬하냐 뭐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이분은 상생이 뭔지 아는 것 같아요. 이번에 한 것은요, 구미 선산에 있는 봉황시장에 청년들과 손잡고 전통시장을 살리겠다. No brand로 상생 스토어를 만들겠다. 이거죠. 이마트 no brand 상생 스토어. 뭐냐고요? 이 전통시장이 이제 현대화를 하면서 사실은 많이 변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1층에는 잘 됐어요. 분양도 잘 되고 106개의 가게가 자연스럽게 생업을 할 수 있게끔 됐는데, 2층은 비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층에도 모든 품목을 갖추고 있지 않으니까 장사가 잘 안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마트가 거기 있는 청년들과 손을 잡고요. 이게 조선시대 5일장으로 시작돼서 이 진짜 오래된 이 선산 봉황시장을 살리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2층에다가 1층에 없는 품목, 예를 들어 생활 편의시설이라든가 또 1층에서 다루지 못하는, 여기 같으면 이제 수산물을 안 다루고 있대요. 뭐 수산물이라든가 뭐 이런 걸 넣어서 청년들과 전통시장이 서로 서로 잘 살 수 있는 방법, 뭐 그런 거를 한번 해보겠다. 지금 이렇게 협의를 벌써 끝냈네요. 이야, 참 저는 이런 걸 보면 어쨌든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가슴이 진짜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기업과 전통시장이 함께 상생할 수 있고 그 속에 새로운 실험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대기업도 변해야 됩니다. 변해야지 모두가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저는 그런 걸 믿습니다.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이 지금 전통시장에 굉장히 많이 몰려 있잖아요. 신세계 그 정용진 부회장께서는 좀 더 이 사업 권역을 좀 확대를 해서 전국에 참 많은 전통시장들이 있습니다. 가보면 대부분 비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전부 꽉 차있는 전통시장 잘 없어요. 근데 그런 전통시장과 청년들 일자리 창출과 이게 어울려서 앞으로 좀 더 사업을 확대를 해서 상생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오늘은 부쩍 듭니다. 상생이란 말은 참 좋은 단어인데 사실 말로만 상생을 하지 진짜 상생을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신세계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야, 이건 진짜 상생이잖아요. 그죠? 야, 또 재미있는 뭐 계속 나왔던 이야기이긴 하지만 미래에셋하고 네이버 4차 산업혁명의 동맹을 맺었다는 이야기예요. 사실 미래에셋이나 네이버는 그렇게 오래된 기업은 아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뭐 제 그 생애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나온 그런 기업인데, 미래에셋 대우하고 인터넷 네이버가 5천억 규모를 이렇게 상호 맞교환하면서 전략적 제휴 4차 산업혁명의 동맹을 맺었네요.
이렇게 하면요, 미래에셋 대우 입장에서는 네이버가 갖고 있는 빅데이터가 엄청 많으니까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다른 비즈니스, 그러니까 뭐 빅데이터니까 뭐 새로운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수단, 제품을 만들 수 있는 내용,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올 수 있잖아요. 그것도 좋고요. 네이버 입장에서는 금융에 대한 컨텐츠를 계속 가져가서 금융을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될 수 있으니까 뭔가 이것도 상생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글로벌하게 대한민국을 추진할 수 있는 힘을 실을 수 있는, 네이버도 대우에셋, 미래에셋의 글로벌 네트워크에 합류를 하는 거니까요. 같이 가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방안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뭐 뉴스를 보면 대박이 보인다에 큰 대박은 없었지만 그래도 뭔가 새로운 시도, 또 새로움으로 또 다른 새로움을 창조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멋진 아재였습니다. 고맙습니다.